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울에 있는 모 대학에 입학한 스물 살 학생입니다. 사실 저는 고삼 때 지방대도 간당간당한 성적이었어요. 우리 집은 이억 정도의 빚이 있고 부모님은 두 분 다 전문대 출신이십니다. 지금은 휴일도 없이 치킨집에서 하루 열두 시간 이상 서서 일하세요. 저는 그런 자영업이 너무 하기 싫었습니다. 이대로 지방대 가면 내 미래는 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하나로 저는 독학으로 재수를 시작했고 결국 삼수까지 했습니다. 독서실에 틀어박혀 인강만 보며 삼 년을 보냈고 그렇게 인서울대학에 들어왔어요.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지만 저 혼자 악착같이 해낸 일이었죠. 사실 수능 준비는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정신적으로 무너져서 부모님과 울고불고 싸운 적도 많았고 정신과 약으로 버티며 살아냈습니다. 온몸에 두드러기가 나고 숨쉬기조차 힘든 부작용도 견뎌야 했죠. 결국 서울에 오고 나서 몇 주는 정말 꿈 같았어요. 이 도시에 내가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고 기숙사 생활하며 친구도 사귀고 조금씩 회복되는 느낌이었죠. 그런데 그게 끝이었습니다. 학점은 너무 어렵고 모든 게 빠르게 돌아가는 서울 생활은 저에게 숨막히는 시간이었어요. 사람들은 대외 활동, 자격증, 스펙 쌓기에 정신없는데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특히 몸이 자주 아픈 편이라 기숙사 생활도 너무 힘들고 그럴 때마다 엄마가 해주던 집밥이 너무 그립고 지방대 가서 집에서 통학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심지어 같이 사는 룸메이트나 학과 친구들도 다 겉도는 느낌이에요. 마음 터놓고 이야기할 사람이 없습니다. 외롭고 무기력하고 그냥 내가 왜 이렇게까지 공부했지? 싶어요. 고등학생 땐 대학만 가면 인생이 펼쳐질 줄 알았어요. 근데 막상 와보니 더 힘든 시작일 뿐이네요. 지금 이 순간도 정말 다 그만두고 싶어요. 책도 보기 싫고 공부는 지긋지긋하고 내일 아침에도 어김없이 책상 앞에 앉아있을 나를 떠올리면 너무 지겨워요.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만약 누가 고통 없이 오늘 나를 끝내준다고 하면 그냥 그렇게 편하게 가고 싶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내일도 살아냅니다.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오늘을 버텨야 내일이 온다고 믿기 때문일까요? 어쩌면 이렇게 이야기라도 털어놓는 순간들이 저를 조금은 살게 해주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이유로 내일을 살아가고 있나요?